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호주는 한국의 K9 자주포, 레드백 장갑차 등 여러 방산 협력을 진행 중이며 이에 한화는 호주 질롱시에 자주포와 장갑차를 생산할 공장을 빠른 속도로 완공해주는 등 두 나라는 최근 호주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에 밀착하던 호주가 갑자기 한국에 뒤통수를 치는 사건이 여러 건 있어서 황당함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한국으로부터 레드백과 K9 자주포 등을 도입하기로 했던 호주가 도입 수량을 대폭 줄이는가 하면 호주의 오스탈 조선소를 인수하려 했던 한화의 노력이 물거품으로 돌아가는 등 실망스러운 일들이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최근 ABC 방송은 복수의 관계자를 인용해 호주 국가안보위원회가 호주 해군의 노후화된 안작급 호위함 8척을 대체하기 위한 사업의 후보군을 독일과 일본의 설계안으로 압축했다고 전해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동안 호주 호위함 사업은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 그리고 일본, 독일 등 3파전일 것으로 예상됐는데 호주가 일본과 독일 두 나라로 압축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을 제외시키고 일본, 독일과 손을 잡은 호주, 하지만 호주가 크게 후회할 일이 생겼습니다. 한국 조선사가 미 해군 함정 MRO 사업을 또 수주했는가 하면 최근 트럼프의 국가안보보좌관으로 발탁된 인사가 한국 조선사들과 적극적인 협력을 주장한 인물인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위기를 감지한 캐나다 해군 사령관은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서 우선순위 빼앗길까봐 급히 한국을 방문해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을 살펴보고 갔는데요. 과연 호주가 놀랄만한 한국 조선업의 대박 수주는 무엇인지, 그리고 트럼프가 선택한 국가안보보좌관은 한국 조선업에 대해 어떤 기대를 품고 있는지 오늘은 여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화오션이 미국 해군 함정 MRO 사업에서 릴레이 수주를 하는 등 계속해서 낭보를 전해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한국 조선업과의 협력을 공식화한 이후 한국과 미국의 해양방산 동맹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지난 12일 미국 해군 7함대에 배속된 급유함인 유콘함의 정기수리 사업을 수주했다고 밝혔습니다. 1994년 3월에 취역한 유콘함은 전장 206m, 전폭 29.6m로 배수량은 약 31,000톤입니다. 한화오션은 이 함정을 내년 4월까지 수리해 미국 해군 측에 다시 인도할 예정입니다. 한화오션은 지난 8월 28일 국내 조선소 최초로 미국 해군 군수지원함인 월리실화함의 MRO 사업을 수주한 데 이어 석 달 만에 추가 수주에 성공했는데요. 올해 미국 해군 7함대 군수지원센터 싱가포르 사무소에서 발주한 MRO 2건을 모두 수주한 결과입니다. 지난달 미국 해군 태평양함대 사령관인 스티븐 퀼러 제독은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과 경남 거제시 한화오션 거제사업장에서 만나 정비사업이 진행 중인 월리실화호를 함께 둘러봤습니다. 이 자리에서 양측은 미국 해군 함정 MRO 사업의 추가 협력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미국은 해군 전력의 유지보수를 위해 한국의 우수한 K해양 방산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미국 국방부는 지역 유지보수 프레임워크 정책에 따라 군수 정비허브를 인도 태평양 지역 5개국에 구축한다는 계획하에 한국을 방산협력의 중요 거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오션은 미국 필라델피아에 위치한 필리조선소 인수 계약을 체결했고 원리실화 프로젝트를 통해 미국 해군 함정의 유지보수 관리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함정 MRO 사업 분야에서 미국의 확고한 신뢰를 얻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미국은 중국의 해양 굴기를 제압하고 글로벌 공급망 확보를 위해 신뢰할 만한 경제 안보 파트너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인데요. 해군 군사력 강화 차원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 기술력을 갖춘 K조선에 대한 관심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한화오션은 2022년 9월 한화그룹 인수를 기점으로 함정 MRO 사업을 주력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다. 지난 8월엔 미국 해군보급 체계사령부와 계약을 체결하고 사업 참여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통상 1년이 걸리는 인증기간을 7개월로 대폭 단축하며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한국과 조선업 협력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힌 가운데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으로 임명된 마이크 왈츠 하원 의원이 오래전부터 이 사안에 관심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왈츠 의원의 그간 의회 활동과 발언을 보면 미국이 중국과 전략적 경쟁에서 이기려면 해군력이 매우 중요하며 중국보다 작고 낙후된 미국의 조선업을 키워야 한다. 이를 위해 정부가 조선업계에 장기간 투자하되 당장 필요한 선박건조 수리 역량 등을 확보하기 위해 한국, 일본, 인도 등 동맹과 협력해야 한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내년 1월 출범하면 왈츠 의원은 이런 구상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그는 지난달 28일 싱크탱크인 애틀랜틱 카운슬 대담에서 선박건조 전문성과 중국 밖에서 대규모로 건조할 능력은 일본과 한국에 있다. 그들이 우리와 의미 있는 방식으로 협력하게 하는 것 외에는 우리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다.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작년 9월 국방전문지 리얼클리어 디펜스 기고에서는 이제 중국이 미국의 200배가 넘는 건조 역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과 싸움을 하고 있다. 당연히 우리의 모든 선박이 미국산이면 좋겠지만 우리는 최대 적과의 경쟁에서 미국산, 일본산, 한국산, 유럽산 선박의 혼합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왈츠 의원은 지난 4월에는 미국이 쇠락하는 해양력을 복원하려면 국가 해양 전략이 필요하다면서 전략을 수립하는 데 필요한 의회 차원의 지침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 지침에는 트럼프 당선인의 국무부 장관으로 발탁된 것으로 보도된 마코루비오 상원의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지침은 미국이 해양 패권을 중국에 내주지 않으려면 조선 해운업에 대대적으로 투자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조선 해운업 재건에 드는 비용과 시간, 복잡성을 줄이기 위해 조약 동맹국들과 상호 호혜적인 관계를 모색할 것을 제안했는데요. 또 미국이 남중국해와 호르무즈 해협 등 동해에서 항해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 수행하는 해양 작전의 부담을 동맹과 나눌 것을 주문했습니다. 왈츠 의원은 이 지침에서 권고한 내용을 비롯해 미국의 조선업을 살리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조만간 법안을 통해 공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구나 왈츠 의원은 미국 조선업에 대해 이렇게 일갈했습니다. 필리조선소를 인수하는 한화나 현대중공업을 방문하거나 일본에 가서 그들의 발전상을 보면 21세기 수준의 선박건조와 수리를 보게 되는데 미국 조선소 몇 곳에 가면 1930년대 이후 달라지지 않은 것 같다. 수년간 투자해온 우리 동맹들과 제대로 협력해 그 지식재산과 노하우를 다시 미국으로 가져와야 한다. 이런 분위기를 타고 한국은 이제 전 세계 함정 900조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기관 포춘 비즈니스 인사이트에 따르면 전 세계 함정 시장 규모는 2030년 약 900조 원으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아시아 태평양의 제해권을 두고 미중 경쟁이 벌어지면서 함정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것이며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K방산이 지상 항공 무기체계 수출 성과를 올렸다면 이제는 함정 수출의 시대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캐나다의 해군사령관이 자국의 60조 규모의 잠수함 사업 파트너 찾아 한국을 찾아 이목이 쏠렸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12일 앵거스 탑시 캐나다 해군사령관이 한국방위사업청 해군본부 관계자와 울산 HD 현대중공업 본사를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캐나다는 현재 3,000톤급 잠수함 8에서 12척을 도입하는 캐나다 순찰 잠수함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탑시 사령관은 HD 현대중공업이 건조해 창정비 중인 한국 해군 주력 잠수함을 살펴보고 잠수함 건조시설과 생산 설비 등을 둘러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HD 현대중공업은 캐나다 잠수함 도입 사업 구상을 소개했고 양국 간 연구개발과 인력 양성 등 협력 방안도 논의했다고 전해집니다. 앵거스 탑시 캐나다 해군사령관은 HD현대중공업의 함정 관련 기술력에 깊이 감동받았다. 특히 다양한 프로젝트를 동시에 진행하면서도 적기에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이 인상 깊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탑시 사령관은 경남 거제 한화오션 사업장도 방문해 장보고3 배치2 잠수함의 설계 생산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은 캐나다 방산시장을 향해 정조준하고 있는데요. 한화오션은 탑시 사령관 일행에게 장보고3 배치2 잠수함이 캐나다 해군의 모든 요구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유일한 모델임을 강조하면서 기술 이전을 통해 캐나다 현지에서 독자적으로 잠수함 유지보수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을 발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캐나다는 3,000톤급 잠수함 8에서 12척을 도입할 예정으로 순수사업비는 20조 원이 넘고 후속 군수지원까지 포함하면 총 60조 원 규모로 추산됩니다. 이는 폴란드 방산 수출 442억 달러, 60조 9,916억 원 규모와 맞먹는 초대형 사업입니다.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북극해의 얼음이 녹아내리면서 오는 2050년쯤엔 북극해 항로가 유럽과 동아시아를 잇는 가장 효율적인 항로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등 전략적 가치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러시아 잠수함의 북극해 전개도 활발해졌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현재 4척의 노후 잠수함을 운용하고 있는 캐나다는 러시아와 중국 등에 맞서 북극권을 방어하기 위해 잠수함 전력 강화 등을 통해 해양안보 역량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국방정책을 수정했는데요.
신형 잠수함 도입이 시급한 캐나다와 세계 최고의 한국 조선이 만난다면 흥미로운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앵거스 탑시 캐나다 해군사령관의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방문이 캐나다 노후 잠수함 도입 사업에 어떤 영향을 줄지 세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